반갑습니다. 찡찡스타 제이입니다. 네, 오늘 시장들 잘 마무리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참 어려운 시장입니다. 뭐 항상 그렇지만 시장을 예측을 하는 사람 치고 잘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사람과 기다렸다가 준비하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오늘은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을 어, 켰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구산업, 재무, 어, 수급, 최근에 뭐 외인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보면 뉴스들이 이구산업 뭐 뉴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메모장을 보면 국내 주요 전기차 배터리사의 소재 납품으로 삼월 삼일 날, 삼월 삼일이면 이날이네요. 그죠? 육백억이 터졌는데 상한가를 갔다가 밀렸습니다. 종가에는, 종가는 십일 퍼센트로 끝났네요. 그죠? 이월 이십삼일 날, 이월 이십삼일 날 이날이네요. 최고점이었죠. 그죠? 비철금속, 비철금속으로 이날이에요. 그쵸? 뭐 다 알고들 있을 텐데 제가 왜 이 종목을 들고 왔냐 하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어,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음, 한번 공부하는 시간 가지려고 가져왔어요. 어, 이런 종목을 제가 이제 같은 이제 후배에게, 어, 비중의 돈으로 나눠서, 음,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면 세 번을 나눠서 사라. 그리고 오 퍼센트가 수익률이 오 퍼센트가 나오면 잘르라. 잘르라. 무조건 오 퍼센트를 먹으러 들어간다라고 하고 제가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그날이, 음, 그날이 한 요 정도? 이 정도? 근데 오늘 나왔죠? 그런데 제가 홀딩 하라고 했습니다. 조금 더 이 종목은 홀딩 하자. 왜냐면 매수 타점이 좋기 때문에, 이날이었기 때문에 어, 벌써 오 퍼센트가 훌쩍 넘어가는데요. 훌쩍 넘은 것 같은데 기다려라. 매수 홀딩을 줬습니다. 자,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아직 어, 살아있는 우크라이나발, 우크라이나발이 좀 살아있고요. 차트 또한 나쁘지 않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유튜브를 이렇게 며칠 몇 번 해봤는데 음, 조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데 어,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뜻으로 한번 올려보는 거니까요. 가지고 있으시는 분들도 한번 참석해, 참고해 주시고, 제가 또 이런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 차트는 볼 줄 알아야 돼요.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맨날 차트쟁이들 차트쟁이들 욕을 하는데 왜 그렇게 욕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본인들도 같이 투자를 하면서 뭐 살 때는 뭐 오일선 근접해서 뭐 사야 된다 뭐 그러려면 왜 차트를 봐요? 그냥 만 원이면 시가에 사놓고 삼만 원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을 본인들도 팔 때는 차트를 보게 됩니다. 기준이잖아요. 그쵸? 기본 차트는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저는 이 기준에 또 다른 몇 가지 기준들이 있는데요. 그걸 다 지웠습니다. 여러분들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분봉 차트고, 분봉 이백사십 분봉 차트고, 이거는 일봉 차트입니다. 이동평균선만 놔두고 다 지웠고요. 이거는 거래량인데 거래 대금으로 바꿔놓은 거예요. 거래 대금. 이거는 인터넷 검색해 보면 많아요. 이 수식 이 정도는 넣으면 아, 이날은 몇백억, 몇백억이 들어왔고 몇백억이 나갔고 이런 걸 볼 수가 있죠. 천백억이 팔렸어요. 이날은. 왜 천백억이 음봉 떨어지고 나올까요? 돈이 나갔으니까 당연히 떨어진 거겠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기든 아니든 본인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제가 일봉으로 한번 중요한 자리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거 다 뭘까요? 돈이 들어온 겁니다. 돈이 들어와서 이렇게 나온 거죠. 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돈이 이런 자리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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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그죠? 간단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점부터 제가 우리 현재니까 이렇게, 그죠? 점, 고점부터 또 고점을 한번 이어봅니다. 이렇게는 안 되니까, 그죠? 이 정도 지금 왔던 자리니까 지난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 고점이었고 포인트는 여기였을 거예요. 그죠? 지켜보던 삼각수렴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던 자리였고, 지난 차트니까, 여러분들 지난 차트니까 그냥 이렇게 어, 너희들은 맨날 지난 거 가지고 거기다 때려 갖다 맞추잖아. 그 말도 맞아요. 자, 중요한 자리.
그죠? 중요한 자리, 이 자리를 뚫었더니 이런 시세가 나왔고요. 이제 자, 저항을 강력 저항을 뚫으면 그 부분이 지지가 됩니다. 지지가. 여러분들 그런 거 그 정도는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또 많이 본 것 같죠? 이런 패턴이 나왔고, 저희, 저희는 이런, 이런 자리를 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를 기다리고요. 어, 나중에 이런 자리를 볼 줄 알면 여러분들 돈 버는 자리입니다. 예. 그거는 조금 더 이따 나중에, 예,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이 자리는 중요한 자리라고 선을 그어놨고요. 이 자리를 돌파를 해야 또 다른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백사십 분봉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 자리 이 자리 여기를 한번 그어보면, 그죠? 여기를 이 시세를 이렇게 그어봤더니, 자, 박스권 박스권 박스, 이 박스를 또 뚫으면 또 다른 박스가 나올 걸 예상을 하는 거죠. 그죠? 또 저번에 말씀드린 컵핸들 시작을 해서, 자, 이런 박스입니다. 박스, 박스, 박스에서 놀았죠. 그죠? 박스고 박스입니다. 그죠? 또 더 박스인 상태이죠. 그죠? 그리고 자, 또 보면 컵핸들로 보면 큰 컵을 그리고 있습니다. 큰 컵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큰 컵을 그리고 있습니다. 최고점은 여기겠죠? 여기를 흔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겠죠? 그죠? 이, 이 종목은 과연 어떻게 갈까요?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사실 사놓고 기도하는 거죠. 어? 이 종목이 아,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하는데, 오늘이나 이 양봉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그죠? 아니면 자, 이렇게 또 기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그죠?
고점을 전고점을 뚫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구산업 참 우크라이나 정말 그걸 보면 어 참 아무튼 여러분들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고요. 이 푸틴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놈이 저는 푸틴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이거 글 보시고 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